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브이원텍 브이아이 바닥에서 터닝하면서 신호검색기 뜨고 네, 브이아이 걸어주고 있습니다. 현재 매집 거래량은 음, 아직 뭐 부족하고요. 좀 더 많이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집봉 하나 먹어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과매도 구간으로 좀 진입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재무제표는 물론 괜찮은 기업이고요. 바닥 한번 찍었죠. 네, 상장하고 나서 두 번 찍고 세 번째 찍고 있죠. 네, 세 번째 찍고 있는 시점, 이런 포인트에서 매집봉 이런 관계 먹어볼 수 있는 매집 박스권 내에서의 매집봉 수익 매수 타점 정도 볼 수가 있겠죠. 매집 박스권 내에서 네, 이런 거 한 개 먹어볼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이런 타점들을 노리시면 저점 매수해서 매집 박스권 내에서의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 보면 이제 삼 번 변곡점 캔들 이런 데 출현하는 지점들이 있어요. 쭉 내려가다가 십오 일선 위로 골든 크로스하는 캔들이 없었죠. 근데 이런 데서는 골든 크로스하는 캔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좀 조정 구간을 진입을 하다가도 브이아이 만들고 추가적으로 오늘 뭐 안 올리더라도 네, 추가적으로 매집봉 띄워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지금 시가에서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삼 점 오 퍼센트, 네, 칠 퍼센트가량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팔 퍼센트. 저 여기 이제 브이아이 걸리고 나서 네, 시가죠, 시가. 시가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에서 고가 사 점 사 퍼센트, 예, 칠 점 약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고 있는 캔들 만들어주고 있죠. 바닥에서 이렇게 수급 들어올 때 잠깐 접근해서 단타로 먹을 수도 있고요. 단타로 먹을 볼 수 있는 포인트, 그리고 나중에 저점까지 내려가면 거기서 이제 매집 박스권 내에서 스윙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 만들어주죠. 이 차 브이아이 네, 근접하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이렇게 터닝하면서 나오는 지점에서는 이렇게 매집봉을 하나씩 띄워줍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네, 이런 것들도 매매해 볼 수가 있겠죠. 저평가 구간이었어요. 육칠이사, 오칠육공이었죠. 저평가 구간까지 내려와서 요거는 이제 바닥을 요렇게 내려놓을게요. 바닥을 조금 더 내려놓겠습니다. 예전에 전바닥 지점이 이제 걸쳐지는 데가 요런 데였는데 여기까지 내려놓을게요. 여기까지 하락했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폭이 얼마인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삼십육 퍼센트 지점. 그래서 분봉에서 보시고 네, 오일선을 지지를 하고 있거나 네, 오늘 수급 좀 붙이고 있고 그런 부분이 있으면 조금 더 홀딩하면서 지켜보다가 매도 포인트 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윗꼬리 심하게 달면 며칠 있다가 아니면 다음 날이라든지 이렇게 매집봉을 추가적으로 띄워줍니다. 장대봉을 띄워주기 때문에 오늘 바로 상승시키는 그런 케이스죠. 네, 오일선 지지하는 흐름. 네, 캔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일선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어요. 이러다가 오늘 좀 어느 정도 물량을 모았다, 매집을 끝냈다 라고 하면 분봉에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음봉으로 확 내려 꼽아 버립니다.
아니니까 오늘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 매집봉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어느 정도 적정선에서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아직 매집이 덜 끝나서 추가적인 매집을 하고 날려야 됩니다. 이천만 주 터뜨려야 돼서 매집을 하려면 조금 시간이 좀 더 걸려요. 파동이 오늘 나오면서 장대봉을 만든다고 해서 이렇게 날린다 생각하는 것들은 개미들 착각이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매집 박스권 내에서의 매집에 대한 내용들 여러분들 이제 알고 계시니까 그런 것들로 이제 세력들한테 당하지는 않습니다. 이걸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니까요. 브이원텍 이 차 브이아이 걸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이런 종목을 발굴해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검색식을 가지고 타점들을 노리면서 오늘 뭐 추가적인 매집봉이 뜰 수 있겠구나, 신호검색기도 출연했구나, 삼종 검색기가 만나 있구나, 네, 다 만나 있죠. 이런 것들 매집봉을 띄우고 거래량 없이 내려갔구나, 오늘 뭐 매집봉 추가적으로 띄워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정도 되겠구나, 그 정도. 텀들도 보세요. 여기 보면 매집봉 띄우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띄웠죠. 그리고 텀이 쭉 길었었어요. 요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인데 요거 상승폭을 보면 십일 퍼센트짜리, 요것도 한 십이 퍼센트, 요것도 십일 퍼센트짜리인데 오늘도 띄워주고 있죠. 요런 것들. 요 텀과, 예, 텀과 지금 텀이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도는 띄워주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스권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 박스권 내에서의 이제 단타, 그리고 이제 오늘 예, 저점에서부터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브이아이 걸리고 말씀드렸고, 시가에서 출발해서 큰 상승이죠. 여기 시가에서 지금 여기까지 구 점 구 퍼센트예요. 구 점 구 퍼센트 수익 구간. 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지금. 네, 이렇게 오일선 타고 계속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요때는 좀 더 봐야 되고요. 나중에 음봉 확 꼽기 전에 대응 잘 하셔야 돼요. 그때는 초봉으로 보면 좀 더 잘 보입니다. 십 초봉으로 보시면 되고, 십 초봉 보는 이유에 대해서 그때 말씀드렸었죠. 네, 오늘 계속 급등, 브이원텍 계속 반등, 네, 계속 오일선 지지하면서 십오일선 끌어올리면서 십오일선도 같이 이렇게 지지하면서 움직여주고 있죠. 이런 캔들. 그래서 이런 지지, 아래 꼬리가 지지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지지할 때까지 한번 보는 건 괜찮아요. 네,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제가 장 초반에 말씀드렸죠. 추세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있다가 음봉으로 확 내려 꼽는 캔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에서는 이제 매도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아시겠죠? 네, 초봉도 보면 이제 급락할 때 십 초봉에서 딱 뜨죠. 요때 바로 딱 던지면 돼요.
거기가 최고점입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이런 거 뭐 견디지 말고 던져야 돼요, 바로. 그래서 흐름이 이렇게 쭉 가다가도 한 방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나오기 전에 초봉으로 보면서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락폭 좀 덜 할 때, 이럴 때 던지면 거기가 최고점. 완전히 꼭대기 매도 안 치더라도 요 정도에도 매도 쳐도 이제 최고점이에요. 이 정도 매도 쳐도 최고점 박스권이죠. 요런 데서 매도 치면 네, 매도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매집 박스권에서 오늘 좀 상승도 많이 해줬죠. 이십오 퍼센트까지 찍고 지금 아래 윗꼬리 달면서 개미들 달라붙이고 또 내려깔 겁니다. 까고 바닥에 타점 잡아서 추가적인 매집봉 먹어봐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박스권에서 이렇게 만들어 봤을 때 오늘 윗꼬리 좀 심하게 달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달면 중앙 지점에 밑에 있기 때문에 종가에서 뭐 따라 들어가서 스윙으로 가도 돼요. 그렇게 매매하는 겁니다. 저점 잡아서 박스권에서 수익 보는 매매, 그런 매매를 하시면 이런 시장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실 수가 있고요. 분할 매수 잘 따라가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